오늘은 누가복음 2장 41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타임과 타이밍, 타임과 타이밍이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이 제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모든 인간은 살아가면서 동일하게 부여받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시간입니다. 영어로는 타임이라고 하죠. 우리 모두는 이 시간의 흐름대로 살게 됩니다. 더 엄밀하게 이야기해 보자면 이 시간의 흐름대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인류 가운데 이 시간의 흐름을 거스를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으며, 우리는 그렇게 태어나 동일하게 시간을 부여받고 그 시간 안에서 자라나고 성장하고 늙고 죽어가는 과정을 경험하게 되죠. 모든 것은 여러분, 시간의 흐름대로 진행되게 됩니다. 이것은 아주 당연하고도 일반적인 사실이죠. 이 시간의 흐름대로 살아간다는 것에 대해서 토를 다실 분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 이러한 시간의 흐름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오늘의 본문의 이야기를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죠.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시간의 흐름이라는 것을 보면 오늘 본문은 아주 평범한 문제랄 것이 아무것도 없는 본문입니다. 누가복음 2장에는 예수님의 성장에 관한 이야기를 특별하게 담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유월절, 유대인의 명절날 부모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오셔서 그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이야기, 에피소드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시간의 흐름대로 진행된다라고 보았을 때 이 예수님의 성장 이야기, 소년기의 이야기는 아주 일반적이지요. 예수님께서는 태어나시고 자라나고 성장하고 아주 지극히 평범한 시간의 이야기를 오늘 누가복음 2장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시간의 흐름대로 문제없이 진행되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 지극히 평범한 이야기를 시간의 흐름대로 보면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구원의 차원, 사역의 차원으로 해석해 보면 자연스럽게 몇 가지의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 질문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바로 십자가 사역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것, 인류를 죄에서부터 해방시키기 위해서 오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역을 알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죠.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하루라도 빨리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의 사역을 감당하시고 구원을 완성하시는 것, 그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것이 더욱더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아니냐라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루라도 빨리요. 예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목적도 분명하고요, 예수님께서 하실 사역의 모습들도 확실하니 이 일은 우리가 생각할 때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나서 속히 빨리 이루어져야 할 것처럼 여겨집니다. 하지만 이 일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 꽤 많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실행되기 시작했습니다. 무려 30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후에 예수님은 공생애 활동을 시작하셨고요, 십자가에 달리셨고 구원의 사역을 그제서야 시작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님의 평범한 성장 이야기, 시간의 이야기 앞에서 몇 가지의 의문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당연하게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목사님, 예수님께서 바로 사역을 시작하지 않으신 것이 혹시 예수님이 사역을 모르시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아직 어리시니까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사역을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 라고 질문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과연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사역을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이것은 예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지만 그 예수님이 어떻게 생각하셨을지, 이것을 아셨을지 모르셨을지는 추측해 볼 수 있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한번 말씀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히 알고 계셨어요. 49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9절의 말씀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성전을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내 아버지의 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집, 그것도 내 아버지 집이라고 분명하게 표현하고 계시죠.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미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자각하고 계셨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즉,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미 알고 있으며 자신이 해야 할 구원의 사역을 이미 인지하고 있다는 것을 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신학적으로 보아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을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으로 믿습니다. 즉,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은 한 분이라는 것이죠. 한 분이시다 하면 당연히 그 사역을 동일하게 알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신학적인 관점으로 살펴보아도 예수님께서는 이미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신의 존재를 알고 계셨고, 또한 자신이 감당해야 할 구원의 사역, 십자가 사역을 분명하게 인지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어렵지 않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자신이 감당해야 할 사역을 이미 알고 계셨지만 그 사역을 지금 실행하지 않으셨습니다. 51절 말씀을 한번 살펴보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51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서 나사렛으로 돌아가시고 있는 장면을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나사렛은 예수님의 고향의 근처 지방이 되지요. 하나님의 십자가 사역이 일어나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이 십자가의 사역이 일어나야 할 예루살렘을 떠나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그 사역과 멀어지는 나사렛으로 떠나고 계십니다. 그곳으로 돌아가고 계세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을 가지고 그 존재로서 그 능력과 말씀의 힘을 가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셔서 그 사역을 진행하지 않으시고 나사렛으로 돌아가시는 장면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자신의 사역을 알고 있었지만 그 사역을 시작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또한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또 다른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을 보시면서, 말씀을 보시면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목사님, 예수님이 사역을 바로 시작하지 않으시는 이유가 혹시 어리시기 때문이지는 않을까요? 아직 성장해야 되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것이지 않을까요? 예수님이 아직 소년이시니까 어리시고 부족하기 때문에 이 사역을 감당하기에 조금 부족함이 있지 않을까요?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러한 생각들이 틀렸다는 것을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결코 어리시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성전에서 말을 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공생애 사역을 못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의 사역을 시작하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오히려 그 반대예요. 예수님께서는요, 이미 성전에서 선생들과 묻기도 하고 답을 하기도 하셨습니다. 여기서 선생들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랍비들이라 볼 수 있는데, 랍비들이 여러분 어떠한 존재입니까? 존경의 대상이었고요, 유대인들에게 배움의 대상이었고요, 오늘날 우리로 치면 교수님과 같은 지성과 인성을 지닌 그런 존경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 선생들과 오늘 소년 예수님께서 신학적인 대화, 말씀의 대화를 나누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대화가 어떠한 모습이었습니까? 46절과 47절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화면에 보시면서 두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여기서 보면 이 선생들의 반응이 어떠합니까? 참 재미있는 반응이 나오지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을 듣고 그 지혜와 대답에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놀랍게 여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만 다르게 표현하자면 어떠한 의미입니까? 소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선생들이, 이 랍비들이, 존경과 배움의 대상이었던 자들이 예수님을 통해 가르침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깨달음을 얻었다는 뜻이에요. 즉 여러분, 이 모습을 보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이미 소년 예수님은 충분한 지식과 충분한 말씀의 힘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완벽한 말씀의 능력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구원의 사역을 시작하지 않으셨어요. 그것을 시작함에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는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또다시 이러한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목사님, 예수님께서 이 구원의 사역을 바로 시작하지 않으신 이유가 이거 아닐까요? 인류에게, 사람들에게 구원의 필요성이 시급하지 않아서 예수님은 조금 기다리신 거 아닐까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시급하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 사실 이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우리가 당시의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시지요. 당시는 어떤 시대였습니까? 박해 시대였습니다. 로마의 식민지 시절로 유대인들은 희망과 소망을 잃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었으며 핍절한 삶 가운데 놓여져 있었습니다. 헤롯의 압제는 이미 그 당시에도 굉장히 위협적이었고요. 그 위협을 단번에 알 수 있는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어떠한 이야기입니까? 유대인의 왕이 태어날 것을 두려워했던 헤롯이 자신의 말 한마디로 어린 사내아이들을 모조리 서슴지 않고 죽였던 그 잔혹했던 헤롯의 모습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모습을 본다면 당시 로마의 박해가 얼마나 심각했고 위협적이었는지 우리는 어렵지 않게 기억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헤롯뿐만 아니라 헤롯의 아들들도 잔혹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즉, 지금 유대인들이 겪고 있는 삶, 당시에 사람들이 살고 있는 삶의 모습은 굉장히 박해와 고통 가운데 놓여져 있었다는 것이지요. 이런 시대적인 상황을 우리가 기억해 보면 예수님이 하셔야 하는 십자가 사역, 예수님이 감당하셔야 하는 구원의 사역은 매우 시급했던 일이었습니다. 그 시대적 상황을 봤을 때 조금 더 늦춰지지 않아야 하는 매우 시급하고 우선적으로 행해져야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구원의 사역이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바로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한번 정리해 보시죠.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아셨고요, 자신의 구원의 사역 또한 이미 인지하고 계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이미 지식과 지혜와 능력이 충만하셨고요, 그 사역을 감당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으셨습니다. 또한 시대적인 요구도 매우 시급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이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더 올바르고 합당한 일처럼 보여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구원의 사역을 시작하지 않으셨어요. 앞서 우리가 나눠보았던 여러 가지 이유들과 상황들을 살펴보면 이 구원의 사역을 바로 시작함에 조금도 무리가 없음에도 굳이 오늘의 성경은 소년 예수님의 성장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요. 예수님께서 자라나고 성장하고 그렇게 청년이 되었던 시간의 흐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수많은 시간이 흐른 뒤에야 이 구원의 사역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지요. 여러분, 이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는 비밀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사역이 왜 이토록 긴 시간 동안 기다림 후에 시작되었을까요? 이 비밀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성장 이야기, 이 시간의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겠습니까? 사실 여러분, 인간인 우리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과 십자가 구원의 사역이 왜 이토록 시간이 흐른 뒤에 일어나게 되었는지, 왜 예수님께서는 청년이 되어서야 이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는지 인간인 우리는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부족하고 미약한 우리는 이 예수님의 사역이 왜 이때 시작되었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께는 하나님의 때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신 것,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일을 일하시고 행하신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때에 따라 운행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분명히 기억해 볼 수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2장에는 어떠한 말씀이 나옵니까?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잔치에 초대되셨고 그곳에서 기적을 행하셨죠. 어떠한 기적이었습니까? 물을 포도주로 바꾸었던 그 놀라운 이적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요. 하지만 여러분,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예수님의 문장을 하나 발견해 볼 수 있어요. 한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하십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통해 일하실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인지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은 즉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예수님은 자각하고 계셨다는 것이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겁니다. 설교의 서두에서도 말했듯 우리에게는 동일하게 시간이 부여됩니다. 그것을 타임이라고 하죠. 하지만 이 단어에 ing, 현재 진행형을 붙여보면 타이밍이라고 하는 단어가 됩니다. 이 타이밍이라고 하는 단어는 타임이라고 하는 시간이란 단어에 근간을 두고 있지만 타이밍이라는 단어가 되는 그 순간 전혀 다른 의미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바로 타이밍은 시간, 상황, 박자 등이 잘 맞춰지는 가장 효과적이고 적절한 조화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하자면 타이밍은 일반적으로 흐르는 시간의 흐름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때, 가장 중요한 시기, 가장 중요한 상황이라는 의미가 된다는 뜻이죠. 즉 구원의 사역은 이 하나님의 타이밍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때, 하나님이 계획하신 시기, 하나님이 계획하신 상황, 하나님의 타이밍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할 수 있는 것이지요. 즉 여러분, 이것이 어떠한 의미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같은 시간을 사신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와 같은 시간을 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따라 살아가고 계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타임이 아니라 타이밍을 맞춰 살아가신 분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분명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해야 하는 구원의 사역도, 이 십자가의 사역도 분명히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그 때를 기다리며 준비해야 한다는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리며 믿음으로 그 날을 철저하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타이밍은 그렇게 철저하게 준비된 예수님을 통하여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성취되었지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완성하셨지요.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그 십자가 사역, 구원의 사역은 완벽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 볼 수 있습니다. 즉 여러분, 하나님의 타이밍은 완벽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완벽한 하나님의 타이밍 가운데 사시는 분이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의 성장 이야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로 내려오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사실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을 통해 들려주신 시간의 이야기, 성장의 이야기, 시간의 흐름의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생각했을 때 단순히 주어지는 시간을 살아가는 존재들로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돌아보면 그렇습니다. 동일하게 시간을 부여받습니다. 아침이 됩니다. 잠에서 깹니다. 밥을 먹고요. 직장에 나가 일을 합니다. 가정에서 가정의 일을 돌보거나 자녀를 돌봅니다. 저녁이 되면 가족이 함께 모여 식사를 하고요. 밤이 되면 씻고 다시 잠을 청합니다. 그렇게 다시 아침은 찾아오고 우리는 다시 일어나고 우리의 삶은 시간의 흐름대로 지나가고 흘러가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러한 모습을 보았을 때, 아, 우리는 그저 주어진 시간을 살아가는 존재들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지요. 인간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인간은 시간을 살아가지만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시간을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단순한 시간을 살아가는 자가 아닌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상황, 그 하나님의 타이밍을 살아가는 자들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준행하시는 가장 적절한 타이밍들이 우리 모든 심령들에게 존재합니다. 물론 우리는 미약하고 부족하여 나를 향한 하나님의 때와 그 시간이 언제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부족하여 그 하나님의 시기와 때와 계획하심은 인간인 우리가 전혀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여러분, 이러한 삶 가운데서도 확실히 분명하게 알고 있는 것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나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타이밍은 언제나 완벽했다는 사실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껏 살아오셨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 시간들을 돌아보셨을 때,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았을 때 하나님이 없으셨던 때가 있었습니까?
1분 1초 단 한순간도 없었을 겁니다. 우리의 삶은 언제나 늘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들로 채워져 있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시며 가장 어려웠던 때를 돌아보십시오. 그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 힘듦과 쓰러짐과 절망이 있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끄집어내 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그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기뻤던 그 순간을 돌아보십시오. 그 기쁨의 순간이 하나님이 주셨던 기쁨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기쁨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채워주셨던 기쁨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셨던 기쁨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어려움과 고난과 기쁨과 희락 가운데 그 모든 순간들이 다 하나님의 때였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의 시간을 돌아보며 나의 삶 속에서 언제나 완벽한 시간으로 일하셨던 하나님을 언제나 확인해 볼 수 있지요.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되새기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타이밍을 맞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주어지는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타이밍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지금은 비록 내가 알 수 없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 가운데 놓여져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 가운데 놓여져 있다 하더라도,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막연함과 막막함 가운데 놓여져 있다 할지라도, 내가 이길 수 없는 육신의 연약함과 마음의 어려움 가운데 놓여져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언제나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모든 상황, 모든 시간, 모든 상황들 가운데 언제나 완벽하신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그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좌절하지 않고요, 절망하지 않고요, 쓰러지지 않고요, 포기하지 않고요, 그때를 기다리며 믿음을 지켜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모습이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모습을 닮아 나를 향한 그 때를 믿음으로 소망하며 기다리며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매일매일 나에게 주어지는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해 소망을 다해 살아가며 그렇게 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살아갈 때에 결국 완벽한 하나님의 시간이 나를, 우리를 완벽하게 이끌어 가실 겁니다.
오늘도 그 믿음을 지켜나가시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타이밍에 맞춰 오늘을, 내일을, 평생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사랑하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